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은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내가 정한 날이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곧 종말론적 심판의 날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로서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하나님의 기념책에 기록하신 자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하나님이 정한 날, 곧 종말론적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특별한 소유란 보석 혹은 보물이란 말로 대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경외하는 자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사람들이 보석을 얼마나 소중하게 다루고 간수합니까? 흠이 나지 않을까? 혹시 잃어버리지 않을까? 염려하며 아주 신중하게 다루고 잘 간수합니다. 그리고 자기 몸에 부착하여 자신의 영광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정하신 날에 보석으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비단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만 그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이 땅에 있을 때에도 보물처럼 여겨 지극히 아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사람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일까요? 금, 은, 다이아몬드와 같은 귀금속이나 보석일까요?
아니면 은행에 쌓아둔 재물, 곧 돈일까요? 사람들 중에는 그런 것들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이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가장 귀한 것은 누가 뭐래도 자신의 자녀입니다. 실로 자녀는 누가 억만금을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한 자녀가 부모에게 극진히 효도한다면 그 소중함은 이루 헤아리기조차 어렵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얼마나 아끼시는지는 그리스도의 대속적 희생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독생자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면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야말로 효자 중에 효자이신 분입니다. 그러니 그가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끼지 않고 희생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자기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희생하신 하나님의 행사를 통하여 그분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를 귀하게 여기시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하나님께 그처럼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물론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지극히 보잘것없고 지극히 평범한 존재, 아니 더 나아가 미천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더없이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깊이 감추인 귀중한 보석이며 하나님의 독생자를 주고서 구원하실 만한 매우 소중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세상에서 자신의 처지와 형편이 어떠하든지 자긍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를 헤아려 안 만큼 하나님을 성심으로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스가랴 구 장 십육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아멘.